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하나님 자녀의 모습이 아니었던 죄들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코로나도 빨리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듣고 일주일 동안 그대로 실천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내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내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저 하늘보다 더 높고 저 바다보다 더 깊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 저 우주보다 더 넓고 저 햇빛보다 찬란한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예! 둥둥 발을 구르며 깡충깡충 뛰면서 두 손 높이 활짝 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손바닥을 치면서 기쁨으로 춤추며 어깨춤을 으쓱으쓱 예수님을 찬양해요. 저 하늘보다 더 높고 저 바다보다 더 깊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 저 우주보다 더 넓고 저 햇빛보다 찬란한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예! 둥둥 발을 구르며 깡충깡충 뛰면서 두 손 높이 활짝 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손바닥을 치면서 기쁨으로 춤추며 어깨춤을 으쓱으쓱 예수님을 찬양해요. 저 하늘보다 더 높고 저 바다보다 더 깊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 저 우주보다 더 넓고 저 햇빛보다 찬란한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예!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마태복음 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예수, 예수는 과연 누구인가? 오늘 예수에 대해 심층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에서는 예수는 위대한 위인이라고 일컬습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 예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럼 과연 예수는 진짜 누구인가? 오늘 세 가지 방법으로 예수를 심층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는 과연 어떤 방법으로 오게 되었는가? 둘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 마지막 셋째, 예수는 과연 진짜 어떤 분인가? 오늘 한번 예수를 한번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는 어떤 방법으로 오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누구일까요? 그 답이 바로 성경책에 있다고 합니다. 오, 요셉과 마리아군요. 특별히 처녀인 마리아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으로 태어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요셉과 마리아의 조상은 누구일까요? 오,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이군요. 그럼 다윗의 조상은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이삭과 야곱, 그 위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있군요. 아브라함부터 다윗을 거쳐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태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럼 한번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예수라는 이름의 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예수가 태어나기 전 아주 특별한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특별한 사건부터 먼저 만나고 오겠습니다. 마리아와 결혼을 앞둔 요셉이 어느 날 잠을 자고 있었는데 꿈에서 천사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천사가 요셉의 꿈에서 아내 마리아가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으로 낳을 아기의 이름을 바로 예수라고 지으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특별한 사건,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라는 이름을 지어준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의 이름의 뜻처럼 예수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자이며 실제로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예수는 또 다른 이름이 있다고 합니다. 오호, 또 다른 이름이라. 또 다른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바로 성경책에 그 답이 있습니다.
임마누엘이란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기쁠 때나 우리가 슬플 때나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질문이 예수님이 누구인가? 바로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신 겁니다. 어호, 이제 우리는 모두 세 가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친구들, 아브라함에서 시작된 다윗의 혈통으로 예수가 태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라는 이름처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 바로 예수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곧 예수님이시며 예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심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으로 이 땅에 오셨으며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또한 임마누엘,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하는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 예수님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 말을 외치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알라. 이상 김번성 전도사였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